아, 맞아. 그 박보검 닮으셨다는 분 커뮤니티에 그 누가 올리셨더라고요. 제 팬카페에. 솔직히 박보검님보다 그분은 나를 더 닮았어. 이거 봐. 나 닮았지? 이거 나잖아. 똑같이 생겼지? <laughs> 부캐.
뭐야, 화면에 옥냥이가 7명인데.
<laughs> 아이씨. 저는 그리고 옛날부터 성형하시기 전에 박효신님 있거든요. 그리고 유희열.
그거 아시죠?
대학 때는 웃을 때 이 느낌이 닮았지 약간.
자기주장 vs.
그치? 이 거기다가 여기 잇몸이 많이 돌출되거든 나도. 그래서 <laughs> 학교에서 사회 보면은 맨날 유희열이라 했어. 하관이 완전 똑같아. 성형전 박효신님. 이거 봐. <laughs> 레알 똑같네. <laughs> 여기 있다. 아, 이거 봐. 박효신님은 또 김태호님이랑 닮았다 그러잖아. 이 얼굴 계보가 비슷하게 내려져 온다니까? 박효신, 김태호, 옥냥이, 이 하관이 어쩔 수가 없나 봐. 그래도 각각의 계통에서 방송 계통을 책임지고 있다. 공중파의 김태호, 가요계의 박효신, 인터넷계의 옥냥이. 이게 관상은 과학인가 봐.
옥냥 아저씨 메일 주소는 어디서 볼 수 있나요?
왜요? 소속사분이신가요? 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농담이에요, 다. 소속사분 혹시 계시면, 아, 농담이지. 인터넷에서 다 하는 말들. 어?
사냥.
말도 안 되지. 지금 우리끼리 하는 레알크크, 학생들 레알크크지 다. 어? 아, 우리 다 농담으로 한 거잖아. 어? 방송 앞에 이렇게 게임하려고 얘기하려다 보니까 아메리칸식 농담. <laughs> 레알로.